안녕하세요. 유용한 정보를 모아서 알려주는 알려줌티비입니다. 습하고 많은 비와 인명피해를 가져온 장마가 끝나고 저번 주부터는 매일 푹푹 찌는 폭염과 열대야로 인해 잠 못 드는 날들이 많은데요. 선풍기를 계속 틀고 있어도 뜨거운 바람만 나오는 것 같고, 그래서 또 에어컨을 틀자니 전기요금이 걱정되는 게 사실입니다. 더구나 많이 올라버린 전기세와 또 누진세 걱정이 더위보다 먼저인 분들이 저를 포함해서 많으실 거라 생각됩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을 위해 이 영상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올해부터 전기요금도 많이 인상되어서 진짜 전기요금이 무서워서 에어컨 틀기가 겁나는 게 현실입니다. 하지만 오늘 쉽고 간단한 몇 가지 방법을 활용해 보시면 에어컨도 틀고 전기세 걱정도 없이 시원한 여름을 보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아시는 분들은 알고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 요즘 출시되는 인버터 에어컨을 끄지 말고 계속 틀어놔야 오히려 전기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정말일까요? 에어컨을 몇 시간 동안 계속 틀어놔도 정말 되냐고요? 정답은 그렇습니다. 물론 모든 상황에서 그런 건 아니나 요즘 에어컨의 경우 그렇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에어컨의 종류는 크게 정속형 에어컨과 인버터 에어컨이 있습니다. 정속형 에어컨은 이천십 년도까지 많이 사용하던 에어컨인데요. 인버터 에어컨은 요즘 출시되는 대부분의 에어컨임은 대부분 아실 겁니다. 그럼 인버터 에어컨이라고 무작정 하루 종일 틀어놔도 되는 거냐 의문이 있으실 텐데요. 네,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그렇습니다. 요즘 주말같이 덥고 사람이 거의 아파트나 집안에 계속 있을 때는 에어컨을 계속 틀어놓는 것이 더 전기가 절약된다고 합니다. 인버터 에어컨은 희망 온도에 설정을 해놓으면 그 온도에 도달했을 시 실외기가 더 이상 가동되지 않고 팬모터만 돌면서 전력을 최소한으로 쓰면서 온도를 계속 유지하는 똑똑한 에어컨입니다. 반면에 예전에 많이 쓰던 정속형 에어컨은 목표한 온도에 도달하더라도 멍청하게 계속 돌기 때문에 효율이 좋지 않고 결국 쓴 대로 계속 전기세만 나가게 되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쓰는 대로 전기세가 몇십만 원씩 나왔기 때문에 사람들이 에어컨 하면 먼저 많은 전기세를 떠올리는 원인이 된 것입니다. 다시 인버터 에어컨으로 와서 그럼 인버터 에어컨이라고 무조건 켜둬도 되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보통 적정 온도인 이십육 도에 맞춰두고 계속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에어컨 온도가 십팔 도까지 있으니 그렇게 하면 더 시원하지 않냐고 의문이 있으실 텐데, 네, 맞습니다. 온도 설정을 낮게 하면 할수록 시원하겠지만 그만큼 에어컨이 고속 운전을 계속하게 되니까 전력 소모도 늘어나겠죠. 그리고 실내 온도가 십팔 도까지 내려가지 않습니다. 실내 온도를 십팔 도까지 내리고 계속 유지하려면 전기요금이 아마 월급보다 많이 나오지 않을까 합니다. 그러니까 실내 온도는 이십육 도 정도로만 해놓고 거기서 플러스 마이너스 이 도 정도만 조절해도 충분히 시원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원하는 것은 저렴한 전기세이니까요.
일단 휴일같이 집에 사람이 계속 있는 경우에는 목표 온도에 설정해두고 계속 틀어놓는 게 좋습니다. 잠시 마트에 간다거나 잠시 집 앞 커피숍에 커피 한잔하고 온다거나 하는 두세 시간 내외의 경우에는 계속 틀어놓고 다녀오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짧은 시간 에어컨을 끄고 외출했다가 다시 집에 와서 에어컨을 켜게 되면 더워진 실내를 다시 에어컨을 켜서 온도를 낮추는 데는 많은 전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전기세가 많이 나오게 됩니다. 따라서 목표에 도달한 온도에서 인버터 에어컨이 살살 팬모터만 돌려가며 온도를 유지하고 있는 것이 전기를 덜 소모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잠깐, 정속형 에어컨은 이렇게 하시면 안 되니까 반드시 모델을 확인하시고 하셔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생각하면 비가 오거나 좀 애매한 더위에 에어컨을 켜야 되는지 망설여질 때가 있는데요. 많이 덥지도 않은데 돈이나 아끼자고 그 급급하고 약간 기분 나쁜 상황을 참아본 경우들이 다들 있으실 겁니다. 그러나 이때도 에어컨을 편하게 켜두시는 게 좋습니다. 어차피 온도가 그렇게 높지 않다면 에어컨이 많은 전력 소모 없이 충분히 목표 온도에 도달할 수 있고 시원하게 실내를 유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물론 에어컨을 안 켰을 때보다는 전기요금이 나오겠지만 그게 우리가 걱정할 정도의 많은 금액이 아니기 때문에 쾌적한 시간을 보낼 수 있다는 것에 오히려 에어컨을 켜두시는 게 좋다는 겁니다. 그럼 에어컨을 처음 켤 때 천천히 약에서 온도를 낮춘 다음에 강으로 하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처음부터 강으로 해야 할까요? 처음부터 강으로 에어컨을 켜게 되면 전기요금이 많이 나오게 될 것 같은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더운 실내에 에어컨을 틀어서 약으로 놓게 되면 그 공기가 시원해질 때까지 계속 실외기가 돌게 되고, 실외기가 돈다는 것은 결국 전기 소모량이 늘어나게 되어 전기세가 증가하는 결과로 이어지게 될 것입니다. 에어컨 전기세의 주범은 바로 실외기이기 때문입니다. 가동 초반에 실내 온도를 시원하게 만드는 시간을 단축하면 그 이후에는 실외기는 가동을 거의 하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처음 에어컨을 켰을 때 이십 도 정도의 낮은 온도에 맞추고 강풍으로 실내 온도를 어느 정도 낮춘 뒤 적정 온도인 이십오 도에서 이십육 도 정도로 쭉 유지하시는 게 좋습니다. 따라서 에어컨을 켜자마자 최고 강풍으로 설정하여 시원한 냉기로 더운 실내를 빠르게 채우는 것이 효율적이고 경제적으로 에어컨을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또한 선풍기나 서큘레이터를 이용하여 에어컨에서 나오는 냉기를 빠르게 위쪽으로 향하게 하여 에어컨에서 나온 냉기가 에어컨 주위에만 머물지 않게 순환시켜 줌으로써 실내 온도를 빨리 낮출 수가 있습니다. 에어컨의 송풍구 방향 역시 위로 향하게 해둬야 하겠지요. 또 잠시 청소할 때 환기를 위해 창문을 열어야 하니 에어컨을 꺼야 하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이럴 때도 외출과 마찬가지로 에어컨을 끄지 마시고 그냥 창문만 열어서 환기를 하시고 그 다음에 창문을 닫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에어컨을 껐다가 켜시면은 또 전력 소모량이 늘어나게 되니까 그냥 창문을 열어서 충분히 환기하시고 닫으시고 에어컨을 그대로 켜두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은 무더운 여름 전기요금 때문에 에어컨을 계속 틀어야 하나 고민하신 분들을 위해 알려진 정보들을 간략히 알아봤는데요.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시원한 에어컨을 사용하면서 전기요금을 아끼는 방법은 하나, 우리 집 에어컨이 인버터에어컨인지 아닌지를 먼저 확인한다. 둘, 처음 에어컨을 켜면 강풍으로 세게 틀어서 실내를 빠르게 냉기로 채운다. 셋, 인버터 에어컨이라면 잠깐 두세 시간 외출 시에도 계속 적정 온도로 에어컨을 틀어놓는다. 넷, 선풍기나 서큘레이터 등으로 에어컨 바람을 위로 보내 효율성을 높인다. 다섯, 실내 환기 시에도 에어컨을 켠 상태에서 환기한다. 간단히 요약하자면 이 정도인 것 같습니다. 물론 전기요금을 아끼는 방법은 에어컨을 아예 안 켜는 방법입니다. 하지만 요즘같이 폭염과 열대야에는 선풍기만으로는 버티기 힘든 게 현실입니다. 조금 더 전기세가 나가더라도 보다 쾌적한 환경이 나와 내 가족의 건강을 지키는 일이라 생각하면 절약할 수 있는 방법으로 에어컨을 사용하는 것도 이익이라고 생각됩니다. 이상으로 절약하는 에어컨 사용법에 대한 여러가지 내용을 간단히 알아봤습니다. 모두 시원한 여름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